제사 경기 우리 동네 유도부 행주 선수와 여자 유도 국가대표팀 김잔디 선수의 맞대결입니다.
자, 행주 화이팅! 화이팅!
시작!
행주야, 보여줘야 돼.
어, 행주 선수 상당히 공격적으로.
자, 예, 파이팅 있습니다. 예.
올라온다, 올라온다.
자, 김잔디 선수 그래도 조금은 긴장을 했습니다, 지금.
네.
잘한다! 아, 행주! 많이 들었어, 행주! 많이 들었어, 진짜 많이 들었어. 자, 잔디 화이팅!
어, 행주 선수가 상당히 민첩합니다.
아, 지금
어,
야, 지금 자, 허리치기 대치기 절반 땄습니다.
어, 자.
야, 절반, 절반, 대치기!
자, 이게 웬일입니까?
자, 누르기를 지금 시도해보고자 하는 행주인데요.
자, 굳히기 돌아.
자.
넘어가면 안 돼, 행주야, 넘어가면 안 돼.
그쵸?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자, 그러나 김잔디 선수가 가볍게 빠져나옵니다. 오, 일단은 예상외에
예, 지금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행주 선수.
시작!
행주야, 절반이다.
화이팅!
되치기 절반을 먼저 획득하는 행주입니다.
김잔디 화이팅!
행주야, 계속.
자, 허리치기.
자, 몸을 잔뜩 낮추고 있는 행주입니다.
방어, 방어, 방어.
그쵸?
자기 자세 잡고 자기 자세 잡고 오른손 오른손 잘 잡고 오른손.
안다리다, 안다리. 안다리 안 뒤축.
자,
시작!
잔디야, 뭘 잘 잡고. 터주면 안 돼, 터주면 안 돼.
그렇지, 잘했어.
다시 공격 안 돼, 우리 잡고. 아유, 다시 공격 안 돼, 우리 잡고. 다시 대치기.
다시 한번 되치기.
대치기, 대치기.
아, 행주 많이 들었다.
잔디 한 번 해보지 말고. 그쵸?
행주 선수가 상당히 심기일전하고 나왔습니다.
예, 지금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김잔디 선수 이제 급해지고 있어요, 지금.
시작!
행주야, 방심하면 안 돼.
잔디야, 시간이 많이 남았어. 자, 화이팅!
행주야, 계속 공격해야 돼.
자, 김잔디 선수도 약간 당황했어요.
예.
오른손 오른손.
자, 다시 안다리. 자, 안다리.
자, 다시 한번 밀어내는 김잔디입니다.
그쵸?
힘이 다 밀리니까 일단. 없어, 없어. 좋아, 좋아. 야, 끝까지.
잔디야, 네 기술 아니까 잔디 안다리 하면 깊숙하게 공격해야 돼.
이렇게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지도!
오케이, 지도 괜찮아.
처음처럼 공격해야지, 공격.
시작!
어, 달려드는 행주입니다.
자, 허리치기. 자, 허리치기. 자, 안다리.
자, 안다리.
아야야, 다시. 야, 아빠.
시작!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어, 달려드는 행주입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어, 달려드는 행주입니다.
자, 한 판!
여기까지.
자, 결국 한낱 꿈이었을까요?
아, 왜 달려들어?
잔디가 세계적인 선수입니다. 자, 화이팅!
자, 절반을 따냈던 행주가 아, 어, 한순간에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이제 행주 선수 지금 절반을 획득했기 때문에 본인에게 좀 더 욕심이 생긴 거죠. 자, 김잔디 선수에게 걸리고 말았습니다.
정확히 어떤 기술이었습니까?
자, 지금 김잔디 선수의 특기 기술인 허리차기가 들어간 다음에 또 안다리, 안다리에 이은 허벅다리 걸기를 지금 연결을 했습니다. 예.
역시 김잔디네요.
예, 그렇죠. 또 하지만 또 김잔디 선수를 맞아서 행주 선수 아주 선전했습니다. 정말로 멋진 모습 보여줬습니다. 예.
야, 아니 솔직히 진짜 깜짝 놀랐다.
아,
넘어지는 것보다 훨씬 잘했다, 야.
음. 아니 어디 갔다 왔어?
그냥 뭐 연습만.
와, 행주 진짜.
아니 지금 잡기가 굉장히 좋아졌고 음. 잡고 나서 기술도 자신 있게 잘 들어갔고 지금 절반 따낸 것도 솔직히 김잔디 선수가 지금 국제대회에서 큰 국제대회 지금 연속 세 번을 다 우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렇게 넘어간 거 지금 처음 봐. 네.
야, 진짜 대단하다.
야, 행주! 마지막이었는데 왜 덤빈 거야?
그냥 제가 또 한 번 넘겼다고 쭈뼛쭈뼛 하다가 그냥 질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잘했어.
그렇지.
다른 기술이라도 한 번 더 해보자.
아, 잘했어요.
했다가 바로 넘어갔네요.
근데 좀 냉정하게 했을 필요는 있지.
예, 너무 아쉬워요, 그게.
네.
질 때 지더라도.
네, 지도를 하나 받으니까 조금 거기에 안 밀리려고 조금 냉정함을 잃고 공격한 게 이제 패배 요인이었는데 그래도 그 시도한 그 자세가 굉장히 좋았어요.
예. 음, 그 공격적인 자세는 진짜.
진짜
다음 경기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어, 많이 좋아요. 어.
제일 좋았지.
어, 생각보다 힘이 진짜 너무 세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제가 저희가 훈련을 남자 선수들이랑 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남자 힘을 이렇게 잘 받아들이고 또 기술 걸고 맺히고 하는데 아, 생각보다 너무 강하시고 네, 실력도 있으신 것 같아요.
딱 걸리게 돼 있죠.
재밌는 경기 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네, 너무 재미, 재밌고 좋은 경험이었어요.
KBS.